자, 음함수 미분입니다. 자, 음함수 본격적으로 좀 내용 들어가기 전에 잠깐 고일로 돌아가서 함수에 대한 기본 원리부터 확인하고 고로 가도록 합시다. 자, 함수라는 건 우리가 가장 익숙한 모양이지 y는 equal 형태로 표현된 y는 equal 형태로 표현된 관계식을 의미한다. 그럼 관계란 건 당연히 x와 y 사이 관계가 있다는 거 의미하고, 얘를 관계식이라는 건 어, 연관이 되어 있다라고도 표현을 한다. 다양하게 표현되기 때문에 좀 충분히 다 적어가면서 할게요. 그래서 말 그대로 x와 y가 서로 연관이 되어 있어서 이제 연결되어 있다는 얘기거든. 어, 이건 또 뭐라고도 표현하냐면 결정을 시킨다라고도 표현을 하기도 해. x에 의해서 y를 결정시키는 건 거지. x가 결정되면 y 결정되거든. 근데 또 이제 이 관계랑 또 상호적인 거다 보니까 한쪽으로만 x에 의해서만 y가 결정되는 게 아니라 당연히 y에 의해서도 x가 서로 결정이 되는 겁니다. 뭐 이런 걸 보통 역함수라고 하기도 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서로 x에 의해서 y가 y에 의해서 x가 결정되는 걸 연관 또는 관계, 서로 함수 관계이다 라고 했었지. 마치 자판기 같은 거야. x에다 영을 집어넣어주면 이 규칙에 의해서 y값이 결정이 된단 말이야. x에다 일을 집어넣어주면 y값은 삼이라고 결정이 된다고. 점점 점점 x의 모든 값에 대해서 y값이 전부 다 결정되어 있는 걸 실수 정의 전체에서 함수가 정의됐다라고 우리가 여태까지 표현을 해왔었었지. 그치? 그래서 이게 마치 이제 x에 의한 y 값이 자판기 형태로 내가 구하고자 하는 목적 값인 경우가 여태까지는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이제 표현 자체를 표현 방식을 y는 equal 점점 형태로 표현을 해왔던 거고, y는 equal 점점 형태로 표현해왔던 거고, 미리 좀 스포일러를 주자면 얘를 우리가 음함수에 반대되는 개념으로서의 양함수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냥 함수 맞는데 어, 얘랑 반대되는 내용으로 얘기를 할 땐 양함수라고 표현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y라는 걸 우리가 x에 대한 관계식 함수값이라서 에프엑스라고 표현하기도 하거든. 자판기 결과물이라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함수값을 표현할 때 당연히 y는 equal로 표현하는 게 편하긴 하지만, 사실 관계식이란 개념으로 보면은 이게 둘 다 이런 것도 전부 다 관계식이란 말이야. 관계식이란 개념으로 보면은 어떤 상황에서는 x와 y가 관계, 이것도 관계잖아. x에 의해서 y가 결정되죠. x에다 영 집어넣어주면 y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일로 결정돼. x에다 영 집어넣어주면 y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일로 결정된단 말이야. 서로가 서로를 x가 y를, y가 x를 결정시키기 때문에 얘도 관계식이긴 한데, 어, 얘는 y는 이꼴로 표현하는 데는 조금 무리가 있죠. 물론 억지로 막 꾸역꾸역 이제 근의 공식 형태로 표현해가지고 할 수 없는 건 아니긴 한데 고등교과랑 좀 거리가 멀기도 하고, 즉 얘는 y는 이꼴 점점점 형태로 표현하지 못하는 여집합, 요 여집합 표기, 여집합 형태의 관계식을, 즉 깔끔하게 y는으로 표현되는 관계식을 우리가 함수라고 여태까지 해왔다고 하면은 어, 이런 식으로 관계는 서로 결정을 시켜서 서로 함수 관계이긴 한데 이제 y는 이꼴로 표현되지 않는 모든 나머지 여집합을 우리가 음함수라고 표현합니다. 음, 이걸 드러나 있다고 해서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겉으로 드러나 있어서 y 값이 구하고자 하는 값이 표현됐다라고 해서 표현형 양함수라고 하기도 하고 드러난 함수라고도 하기도 하고, 얘는 이제 아 지하로 묻혀 있어서 드러나 있지 않다, 감춰져 있다고 해서 음함수라고 이렇게 표현값을 잡은 거예요. 천천히. 자, 그래서 음함수 미분이라는 것 자체가 방금 본 것처럼 자, x, y에 대한 관계식이 음함수 형태로 표현되어 있을 때 그걸 미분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이 될 겁니다. 자, 내가 옆에다가 어, 가장 기본적인 예시 두 가지를 좀 잡아놨고, 참고로 아래쪽이 음함수 미분을 배울 내용입니다. 그거에 대한 반대 조심해야 될 내용이 되겠죠. 자, 겉으로 보기에는 얼추 비슷해 보이는 두 개씩이 있습니다. 얘는 이 꼴이 있고 얘는 이 꼴이 없는 정도의 차이네. 그걸 양쪽을 둘 다 x에 대해서 x에 대해서 미분을 해볼 건데, 참고로 이런 표기법 같은 것들은 좀 이따 다시 같이 볼게요. 천천히. 그래서 이 두 식을 각각 x에 대해서 미분해 볼 건데, 참고로 이 아래쪽은 등식이 있으면 이거 관계식이지. 관계식이지. 말 그대로 이 등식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x에서 y가 y에 의해서 x가 결정이 되거든. 서로 함수 관계라고. 그치? x에 대해서 미분하면 y는 함수로서, 즉 마치 에프엑스 같은 합성함수, 에프엑스의 제곱 같은 거니까 합성함수로서 미분을 해줘야 되는 음함수 미분을 하게 될 거고, 요거 먼저 잠깐 볼게요. 얘는 등호가 없다 보니까 관계가 없거든. x에 의해서 y가 결정되나? 항상 함수란 건 관계의 문제라고 했었잖아. 결정의 문제라고 했었잖아. 아니지. x가 일이든 이든 y는 뭔 상관이야. 서로 상수관계라고. x에 의해서 x에 대한 y는 상수 취급이고 서로 독립적으로 움직이니까 y가 뭐든 간에 마치 k 같은 거거든. y에 의해서도 x는 서로 상수 취급을 하게 돼서 내가 x에 대해서 미분하면 y는 상수 취급 미분 날라가고요. y에 대해서 미분해도 x도 마찬가지, 서로 상호적인 거라고. 그래서 실제로 얘도 잠깐 미분해 봅시다. x에 대해서 미분을 해주면 요 식을, 얘는 관계식도 아니지, 그냥 식이지. x, y에 대한 식이죠. 미분을 해주면은 요거 말 그대로 그냥 미분한 거니까 미분한 거니까 이엑스가 될 거고, x에 대한 일 차식 상수니까, 그치? 이와이 제곱은 플러스 이와이 제곱은 상수로 앞으로 빠지고 x 미분했으니까 날라가겠네. 그냥 이와이 제곱이라는 x에 대한 상수.
Y는 미분하면 날라간다 그냥. 그래서 이렇게 미분이 되고요. 상수 취급 미분이지. 물론 이, 이 정도로 함정처럼 막 이렇게 나오지는 않는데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서 보통 이제 상수는 상수로 명확하게 주어지죠. 제시문으로 주어지거나. 그치? 그래서 아래쪽에 음함수 미분이 지금 음함수 미분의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어, 요거 x에 대해서 미분해주면 당연히 얘는 x제곱 미분한 거니까 x에 대해서 미분한 거니까 이엑스 자기 자신이 될 거고 자기 자신에 대한 미분이 될 거고 플러스 이는 미리 상수 빼놓고 난 다음에 이제 x와 y제곱에 대한 x, x에 대한 둘 다 식의 곱미분이 되는 거 맞아? 잠깐 요거 요거 미리 좀 떼, 따로 떼놓을게요. y제곱을 미분해주면은 요거 합성함수 미분이니까 이와이의 일 승 그리고 속미분으로 y prime 붙으면 된다. 마치 f의 제곱이 미분해주면 이에프 겉미분에다가 속미분인 f prime이 붙었던 것처럼, 그치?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죠. 자, 그래서 내가 이 앞으로 미리 따로 떼놨고 요거에 대한 곱미분입니다. 앞에 거 먼저 미분해주면 날라가고, 자, 뒤에 것만 남아서 y제곱이 되겠네. 플러스 이제 앞에 거 그대로 놓고 앞에 거 그대로 놓고 뒤에 것만 미분해주면 이와이 y prime 이 곱하기 y y prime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괄호 닫아주고 y를 다시 한 번 더 미분해주면은 플러스 y prime equal 반대쪽도 미분해주면 영 되는 거다. 요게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음함수 미분이고, 잠깐 하나 좀 미리 보고 가면은 이게 내가 x, y에 대한 식이 주어졌는데 이건 또 마찬가지 관계식은 아니긴 하지, 이 자체로만은 이제 x, y에 대한 관계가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없는데 어, 문제에서 주어졌다고 칩시다. 지금 내가 이 x, y 값들을 t에 대해서 미분할 거야. 근데 x도 t에 대한 관계식이고 t에 대한 함수고 마치 에프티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Y 값도 t에 의해서 결정되는 함수가 따로 주어졌어. 그럼 얘는 뭐 gt 같은 거라고 생각해주면 x도 y도 지금 t에 대한 함수라서 t에 대해서 미분했을 때 전부 다 변수, 함수 형태로 미분이 된다고. 자, 그래서 요거 미분을 해봅시다. 천천히. 자, x제곱을 t에 대해서 미분해주면은 일단 얘도 말 그대로 합성함수 미분 같은 거잖아. 그래서 겉미분 먼저 해주면 이엑스가 나오고 조심 속미분이 빠져나와야 돼. 곱해줘야 되겠다. x도 t에 대한 함수니까 합성함수 미분이 된다고. x prime 이런 식으로 곱해주면 되겠네. 속미분 플러스. 그러니까 아까는 내가 똑같은 x제곱을 미분하는데도 x제곱 x에 대해서 미분하면 그냥 당연히 이엑스지.
어, 근데 반면에 x제곱을 t에 대해서 미분하면 x는 t에 대한 함수니까 속미분이 빠져나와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뭐에 대해서 미분한지도 되게 중요한 내용이 된다. 자, 이 미리 빠지고요. 이 미리 빠지고 크게 묶어줍시다. 곱미분이 될 텐데 앞에 거 먼저 미분해 좀 조심. X를 t에 대해서 미분한 거니까 x prime이 됐어요. 어, 뒤에 건 그대로 y 제곱이 되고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x에다가 뒤에 거 미분해주면 얘도 이제 t에 대한 함수이니까 이와이 y prime, 이와이 y prime 이런 식으로 미분을 해줄 수 있겠다. 어, 나머지 지금 봐야 되는 건 뭐 표기법이라든지 좀 자세한 내용들, 원리라든지 이런 거 봐야 되는 게 있는데 일단은 좀 문제 왔다 갔다 하면서 보도록 합시다. 자, 요거 가시고기 미적의 가시고기 미적의 공삼일 페이지였고, 자, 곡선 이의 x분의로 주어지고 요거 음함수죠? x와 y에 대한 관계식이 주어진 거라서 x에 의해서 y가 결정되고 y에 의해서 x가 결정되거든. 서로가 서로 된 함수, 음함수 표현입니다. 어, 잠깐, 근데 이따가 좀 개념 부분에서 자세히 보긴 할 텐데 조금씩 초벌하면서 갈게요. 이거 왜 또 곡선이라고 주어졌지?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 어, 고삼 혹시 미적 처음 하신 분들 있을까봐. 요게 x와 y 사이에 대한 관계식이잖아. 조금 명확하게 정의를 하면서 가면은 관계식이잖아. 관계식이라는 건 도형을 이제 형성시킨다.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x, y를 표현할 때 보통 좌표 평면에 x, y를 올린다고 x, y를 동시에 하나의 점으로 표현할 수 있으니까. 근데 관계식이라는 건 x에 의해서 y가 결정되기 때문에 x가 움직임에 따라서 이 수많은 점들마다 각각의 y, 즉 높이가 결정이 돼버리는 거 맞아? 점점 점점 점들, 이 관계식을 만족시키는 점들을 전부 다 이어주면은 점이 모여서 선이 되거든. 그치? 그래서 아, 관계식은 항상 좌표 평면 위에 도형을 만족시킵니다. 그걸 그냥 이제 곡선이라고 표현한 거죠. 당연한 거긴 한데 천천히. 자, 뒤에 지금 보니까 위의 점 영 콤마 일이라고 했었으니까 이 중에서 내가 물론 여기다 표현하면 좋긴 한데 뭐 좀 설명을 하기 위해서 요쯤에 이제 영 콤마 일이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영 콤마 일이란 어떤 특정 점이 있을 거고, 그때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라고 했었으니까 얘를 구해야 된단 말이야. 물론 되게 친절하게 dx분의 dy라고 주어져가지고 내가 이 식을 양변에 미분해서 y prime, x에 대해서 dx, x에 대해서 미분을 했을 때 y prime 값을 구하면 되긴 하는 거다. 수투 때는 별 생각 없이 했었, 해도 됐었던 내용이죠. 근데 잠깐, 잠깐 좀 더 생각을 해봅시다.
어, 물론 이따 개념에서 자세하게 보긴 할 거예요. 근데 초벌. 음, 요거 개념을 잠깐 봐보면 디엑스라는 건 말 그대로 x의 변화량의 극한, 영으로 갔을 때 극한이에요. 델타 x라는 거는 x 변화량, 되게 작은 순간 변화량을 의미하고 y의 델타 y라는 건 당연히 아, y의 순간 변화량을 의미하는 거지. 말 그대로 얘는 엄밀하게 따지면 이제 정의 약속의 상황에 따라서 정확하게 분수 표현은 아니긴 한데 어, 분수라고 생각해 주면 돼. X 변화량분의 Y 변화량인 X 변화량분의 Y 변화량인 평균 변화율의 극한이었었잖아. 그치? 쭉 진행을 하다가 내가 특정 위치에 딱 여기 도착을 했을 때 그때 X가 다음 시점까지 X 조금 바뀌었을 때 델타라는 개념 자체가 limit 영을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되게 작은이라는 표현법이에요. 그리고 Y가 얼만큼 바뀐지 얘분의 얘를 극한에 보낸 거고 그건 점점 점점 여기에서 접선의 기울기랑 같아지기 때문에 y를 x에 대해서 미분한 y prime 값이 우리가 여태까지 기울기라고 사용할 수 있었던 거죠. 수투에서는 이게 미분이라는 개념 자체가 거의 기울기랑 동일한 표현으로 이제 사용했었잖아. 어, 근데 사실 미분의 범위가 훨씬 더 넓어요. x를 y에 대해서 미분하고 y를 x에 대해서 미분하고 x를 t에 대해서 미분하고 여러 가지 대수적인 의미가 훨씬 더 광범위한 내용입니다. 근데 그 안에서 이런 성질 때문에 기울기라는 어, 기울기라는 미분하면 어, 기울기가 나오네라는 것도 사용할 수 있었던 거지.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 미분 자체가 기울기가 아니라 y, x, y 평면 위에서 y에 대한 변화량, x에 대한 변화량으로 나눴을 때 그게 미분인데 마침 그게 기울기였던 거지 라고 생각하면 좋기는 하겠다. 그쵸? 천천히. 그래서 요걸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해주면 돼요. 근데 항상 별표 쳐놔주시고 요거 나중에 되게 자세하게 볼게요. 미분은 타이밍이 이 중요하거든. 우리가 등식이 등식이 있을 때 내가 이거를 하나 넘겨서 다음 식을 만들 수도 있고 또 하나 나눠가지고 소거식의 다음 식을 만들 수 있고 이 등식을 되게 다양하게 만들 수 있거든. 다양한 형태로 표현할 수 있던 표현형이 여러 가지란 말이야. 근데 어느 타이밍에 첫 번째 원본 상태에서 혹은 다음번 상태에서 혹은 양변을 나눈 상태에서 어느 타이밍에 미분할지에 따라서 계산량이 되게 달라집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나중에는 킬러에 가서는. 그래서 요걸 항상 내가 미분하기 전엔 충분히 좌우를 분배를 잘 했는지 생각을 해봐 주세요. 일단 분수 미분하기 너무 귀찮죠. 어, 분수 있으면 무조건 넘, 올린다고 생각해 주십시오. 그래서 왼쪽에서는 ln y 플러스 이만 남았을 거고 e의 y에다가 e의 x로 넘겨주면 요게 제일 이쁜 것 같죠. 좌우를 적절하게 분배해서 내가 어느 표현형의 상태에서 어느 타이밍에 미분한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함수 미분은. 양변을 이제 dx, 즉 x에 대해서 미분을 해주면은 X에 대해서 미분해주면, 자, 요거 에프엑스라고 함수라고 생각해주면, x에 대한 함수라고 생각해주면 y분의 y prime이 될 거고, 요거 날라가지? 그치? 그리고 요건 곱미분인데 이 미리 반대로 넘겨줍시다. 자, 요거 곱미분이니까 요거 날라간 거예요. 앞에 거 먼저 미분해주면 y prime의 뒤에 거 그대로 이의 x 플러스 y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해줘도 이의 x죠. 천천히. 그래서 요 식에 내가 x, y 된 관계식에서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해주면 y prime, 즉 y를 x에 대해서 미분한 dx, 얘가 지금 dx분의 dy 값이거든. 얘를 구할 수, 얘를 구할 수 있겠다. 지금 남은 y와 x만 해결하면 되거든. 자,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되겠다. 뭐만? X가 영일 때 y가 일일 때를 넣는 거라서 넣어주면 되겠죠. 천천히 y에다 일 집어넣어주면 이분의 y prime equal, 자, y prime 내가 구하고 싶은 거였고 x에다 영 집어넣었으니까 이건 날라갔지. 플러스 y에다가 일 집어넣고 x에다가 영 집어넣었으니까 요건 일이죠. 이렇게 되겠네. 그치? 요거 넘어가주면 넘어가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y prime이 일 되는 거니까 넘어가주면 마이너스 이 되겠지. 답은 일 번. 이렇게. 자, 이 퍼센트 적어봐 주시고 이 퍼센트 어, 가시고기 미적의 공삼일입니다.